일요일인 사 일 새벽 두 시가 한 시로 바뀌면서 일광 절약 시간제, 일명 서머타임이 끝이 납니다. 밤 시간이 길어지면서 실생활에도 여러 가지 변화를 가져오게 됩니다. 가장 주의해야 할 부분은 먼저 안전사고입니다. 일찍 어두워진 퇴근 시간으로 인해 보행자 관련 교통사고 예방에 주의를 해야 합니다. 길어진 밤 시간을 이용해 절도나 강도 등 범죄 발생 가능성도 높아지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. 범죄 예방을 위해 설치해놓은 알람 시스템의 점검도 빼놔선 안 됩니다. 대부분의 업소들이 컴퓨터 시스템을 이용해 작동 시간을 설정해 놓은 만큼 토요일 퇴근 전에 시간이 제대로 입력돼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여행이나 출장을 계획 중이라면 다른 지역과의 시차를 확인하는 것도 잊어선 안 됩니다. 한국과의 시차는 현재 열여섯 시간에서 일요일부터는 열일곱 시간으로 한 시간이 늘어나게 됩니다. 대신 하와이와의 시차는 현재 세 시간에서 사 일부터는 두 시간으로 한 시간이 줄며 서머타임제가 없는 아리조나주와는 앞으로 오 개월간 시차가 없어지게 됩니다.